예, 안녕하세요. 암산짱의 권혁식입니다. 자, 지난번에 길 암산으로 해가지고 예, 한 육십 회까지 준비한 게 있는데 음, 따라하는 아이들이 좀 어렵다 그래가지고 약간 조정을 하였습니다. 십일 회부터는 회당 삼십 문제씩 에, 출제가 될 거예요. 자, 십일 회차 어, 일 번 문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하기 전에 이건 뭐 꼭 다 맞으면 좋은데 너무 마-, 맞추는데 부담 갖지 마시고 에, 틀리더라도 계속 따로 놓고 그래서 연습에 더 목적을 두시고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문제입니다. 넣기를 칠십육 원이요, 십삼 원이요, 빼기를 오십 원이요, 넣기를 칠십육 원이요, 빼기를 팔십일 원이면 답 적어주세요. 이 번 문제 넣기를 오십칠 원이요, 이십육 원이요, 사십팔 원이요, 삼십 원이요, 오십사 원이면 삼 번 문제 넣기를 사십오 원이요, 팔십이 원이요, 빼기를 삼십사 원이요, 넣기를 오십구 원이요, 빼기를 십육 원이면 자, 다음 사 번 문제입니다. 넣기를 육십구 원이요, 삼십칠 원이요, 팔십오 원이요, 이십사 원이요, 육십삼 원이면 자, 다음 오 번 문제 털고 넣기를 이십칠 원이요, 사십구 원이요, 십칠 원이요, 오십육 원이요, 이십구 원이면 자, 지난번처럼 다섯 문제 하고 답을 또 확인하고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 답 삼십사, 이 번 이백십오, 삼 번 백삼십육, 사 번 이백칠십팔, 오 번 백칠십팔, 육 번 문제 털고 넣기를 십삼 원이요, 구십이 원이요, 빼기를 육십오 원이요, 삼십칠 원이요, 넣기를 팔십사 원이면 칠 번 문제 넣기를 오십육 원이요, 삼십이 원이요, 사십일 원이요, 팔십 원이요, 삼십육 원이면 자, 다음 팔 번 문제입니다. 털고 넣기를 삼십 원이요, 사십칠 원이요, 육십팔 원이요, 이십구 원이요, 칠십오 원이면 다음 구 번 문제 털고 넣기를 구십팔 원이요, 빼기를 십삼 원이요, 넣기를 칠십 원이요, 팔십칠 원이요, 빼기를 삼십일 원이면 다음 십 번 문제입니다. 털고 넣기를 십삼 원이요, 팔십칠 원이요, 오십구 원이요, 사십일 원이요, 육십칠 원이면 자, 답 확인할게요. 육 번 팔십칠, 칠 번 이백사십오, 팔 번 이백사십구, 구 번 이백십일, 십 번 이백육십칠, 십일 번 털고 넣기를 오십육 원이요, 팔십오 원이요, 빼기를 이십삼 원이요, 넣기를 사십칠 원이요, 빼기를 칠십육 원이면 답 적어주세요. 다음 십이 번 문제 털고 넣기를 칠십일 원이요, 육십이 원이요, 구십팔 원이요, 삼십 원이요, 오십칠 원이면 자, 십삼 번 문제입니다. 털고 넣기를 육십이 원이요, 빼기를 삼십오 원이요, 넣기를 칠십삼 원이요, 사십구 원이요, 빼기를 삼십팔 원이면 다음 십사 번 문제입니다. 넣기를 구십팔 원이요, 오십육 원이요, 칠십사 원이요, 육십이 원이요, 사십 원이면 십오 번 문제 털고 넣기를 삼십오 원이요, 팔십구 원이요, 육십일 원이요, 십사 원이요, 칠십팔 원이면 답 확인하겠습니다. 십일 번 팔십구 원, 십이 번 삼백십팔, 십삼 번 백십일, 십사 번 삼백삼십, 십오 번 이백칠십칠, 십육 번 문제 털고 넣기를 십육 원이요, 팔십오 원이요, 빼기를 이십구 원이요, 삼십육 원이요, 넣기를 오십일 원이면 다음 십칠 번 문제입니다. 털고 넣기를 오십일 원이요, 이십사 원이요, 삼십팔 원이요, 구십 원이요, 칠십이 원이면 자, 다음 십팔 번 문제입니다. 털고 넣기를 십칠 원이요, 육십오 원이요, 오십 원이요, 이십사 원이요, 삼십육 원이면 자, 다음 십구 번 문제 털고 넣기를 팔십이 원이요, 사십 원이요, 칠십삼 원이요, 빼기를 육십일 원이요, 이십구 원이면 자, 다음 이십 번 문제입니다. 털고 넣기를 이십삼 원이요, 칠십일 원이요, 육십오 원이요, 이십사 원이요, 팔십삼 원이면 자, 십육 번부터 답 확인할게요. 팔십칠, 십칠 번 이백칠십오, 십팔 번 백구십이, 십구 번 백오, 이십 번 이백육십육, 이십일 번 문제 나갑니다. 털고 넣기를 칠십이 원이요, 십구 원이요, 사십육 원이요, 삼십칠 원이요, 오십사 원이면 자, 이십이 번 문제 넣기를 오십육 원이요, 칠십사 원이요, 빼기를 오십이 원이요, 넣기를 팔십삼 원이요, 빼기를 삼십구 원이면 다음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. 털고 넣기를 사십오 원이요, 이십육 원이요, 칠십팔 원이요, 오십사 원이요, 십 원이면 다음 이십사 번 문제 털고 넣기를 육십이 원이요, 오십칠 원이요, 빼기를 이십육 원이요, 넣기를 사십구 원이요, 빼기를 삼십팔 원이면 이십오 번 문제 털고 넣기를 칠십오 원이요, 삼십 원이요, 육십팔 원이요, 십이 원이요, 육십칠 원이면 자, 이십일 번부터 답 확인하겠습니다. 이십일 번 이백이십팔, 이십이 번 백이십이, 이십삼 번 이백십삼, 이십사 번 백사, 이십오 번 이백오십이, 이십육 번 문제 털고 넣기를 구십일 원이요, 이십칠 원이요, 오십사 원이요, 팔십육 원이요, 사십 원이면 다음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. 털고 넣기를 사십일 원이요, 이십삼 원이요, 구십육 원이요, 오십칠 원이요, 팔십사 원이면 이십팔 번 문제 털고 넣기를 십육 원이요, 팔십오 원이요, 빼기를 이십구 원이요, 넣기를 오십일 원이요, 빼기를 삼십사 원이면 이십구 번 문제 털고 넣기를 이십칠 원이요, 십구 원이요, 오십육 원이요, 삼십 원이요, 이십사 원이면 자, 마지막 문제가 되겠죠. 삼십 번 문제입니다. 털고 넣기를 팔십삼 원이요, 사십 원이요, 칠십일 원이요, 빼기를 육십오 원이요, 오십구 원이면 자, 이십육 번부터 답 확인합니다. 이십육 번 이백구십팔, 이십칠 번 삼백일, 이십팔 번 팔십구, 이십구 번 백오십육, 삼십 번 칠십. 자, 그래서 이십 문제 이상 맞추는데 목표를 두시고 일 차 목표가 이십 문제라고 할게요. 자, 그리고 이십오 문제 정도 맞추면은 상당히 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물론 그 목표에 약간 미달한다 하더라도, 어, 두 번, 세 번 반복 연습해 주시면은 아마 생각보다는 실력이 빨리 늘 거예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